네, 반갑습니다. 볼크아입니다. 저는 볼링 연습을 할 때 여러분들이 피드백 해주신 것을 위주로 자세 연습을 하는데요. 정말 다양한 조언들이 많아서 제가 어떤 것부터 해야 될지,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연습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도 한 가지씩 차근차근히 연습해보는데 일관성이 거의 아예 없는 정도예요. 항상 스팟을 보고 볼을 굴리는데 왜 이상한 방향으로 가는 걸까요? 일단 영상으로 보겠습니다. 자꾸 손목으로 스핀을 줍니다. 힘으로 굴립니다. 주로 엄지가 늦게 빠집니다. 극소수의 확률로 1번, 3번 핀으로 갑니다. 엄지에 힘을 너무 많이 줍니다. 좀 더 내려와서 치면 스핀이 사라집니다. 정말 일관성이 하나도 없죠? 어떻게 해야 엄지와 중약지가 동시에 안 빠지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해야 스페어 처리를 정확히 하는지 너무 궁금하고 답답해서 옆 레인에 볼링을 치고 계시던 어르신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스페어 처리를 먼저 알려주셨어요. 저희 스페어 처리 자세는 힘이 너무 많이 들어있다고 하셨습니다. 스페어 처리는 자신의 볼 특성을 잘 알아야 하고 쭉 밀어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. 어깨를 오른쪽으로 기울이지 말고 수평으로 고정해서 스윙하면 더 정확하고 볼이 빨라진다고 하십니다.
공을 잡을 때 엄지를 먼저 펴야 된다고 하셨어요. 그래야 엄지와 중약지가 한 번에 안 빠진다고 합니다. 일관성이 없는 이유 중 하나가 엄지에 힘을 너무 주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. 엄지를 펴도 공이 절대 안 빠진다고 하십니다. 이렇게 엄지를 말아쥐는 것이 아니라 중약지만 말아주고 엄지는 펴도록 합니다. 엄지를 펴니까 중약지로 스핀을 주게 되네요. 저는 왜 여태껏 엄지를 안 폈을까요? 엄지에 힘을 안 주니까 스페어도 편하게 됩니다. 이번엔 스텝 속도를 올려볼까요? 상체를 너무 숙였습니다. 와우! 이런 스페어 처리는 저도 처음 해봅니다. 이렇게 연습을 해봤습니다. 엄지를 편다는 것만으로도 신세계를 접할 수 있었는데요. 지금까지 볼링을 쳤던 느낌과는 정말 차원이 다르네요. 이렇게 알아가는 재미에 볼링을 치는 것 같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연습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